어느 대나무의 고백, 복효군. 늘푸르다는것 하나로, 내게서 대쪽 같은 선비의 풍물을 잃고 가지만, 내몸 가득 칸칸이 들어찬 어둠 속에 터질 듯한 공허와 회의를 아는가. 고백헌데 나는 참새 한 마리의 무게로도 휘청된다. 흰눈 속에서도 하늘 찌르는 기계를 운운하지만 바람이라도 거세게 불나치면 허리뼈가 버개지도록 휜다 흔들린다 제때에 인양 베어져서 난세의 죽창이 되어 피 흘리거나 태평성대의 향기로운 대피리가 되는 정수리 깨치고 서늘하게 울려 퍼지는 장군 죽비 하다못해 세상의 종아리를 후려치는 회초리오 끝마저 꿈마저 꾸지 않는 것은 아니나, 형용하게 들려오는 세상의 바람소리에 어둠 속에서 먼저 떨었던 것이다. 아, 고백하건대. 그놈의 꿈들 때문에 석을 분 나는 생애 맨그 틈어리에 나 있다고 하는 그 꽃을 위하여 시들지도 못하고 휘청 흔들리며 떨며. 하늘 우러러 견디고 서 있는 것이다.